네. 어, 형님 좀 바꿔보세요. 형님이 지금 전화 받을 형편이 못 되네요. 왜요? 쓰러져서 약 먹고 있어요 지금. 뭐야? 왜 쓰러져? 아니, 그면 동생이란 분이 그렇게 일을 엮어가지고 하는데 네. 나도 매일 설사하고 살아요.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목적이 뭐예요? 내가 뭘했어 네? 아, 시기. 이름 안 이름 부르지 마시고 이름 부르지 마시고 얘기해봐. 뭐라고요? 남편이 자 어머니, 자가 나온 고멍 칼로 수술한다 고 소리 할 때, 아니 옆에서 등골빙골 온고 잡아줬었지. 누가 그렇디까? 난 그런 적 없어요. 누가 그런 소리 했냐고요? 야, 아니 3시간 동안 울면서 아우 네 시발견아, 내가... 우리 잘 하도록 해요 아우 정말 아주버님만 믿어요 했던 사람이 누군데 시발견아. 아유 부인 단속이나 잘하세요 야. 아니 근데 무슨 목적으로 이러시는 건지 나 얘기나 들어봅시다 우리 애기 아빠가 글 썼다고 그러는 거죠 지금 시발견아, 얘기해 예? 너 동안 나한테 피해봤다니 뭔지 뭔... 얼마나 동호 아빠가 하는 행실이 응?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를 줬는지 모르죠. 본인은 모르지. 본인은 뭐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행실이 뭐든지다 옳다고 생각했겠죠. 그걸로 인해서 다른 형제들이 눈치 본 적도 많고. 응? 솔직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먹으면서 공개해 봐. 이 진짜 한말발찌 구멍 찌면 좋겠니? 집 구멍 찌면 좋겠니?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그렇고 삽니까? 지금 최고의 자리에 성남시장 최고의 자 100만 시민을 아우르는 사람 아닙니까? 형도 하나 포용을 못하는 사람이 무슨 시민을 아우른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어? 나는 너처럼 욕안해 나는 너처럼 욕안해 아니 이렇게 욕하려고 전화했어요? 정치가 이렇게 무서운 거야? 권력이 그렇게 좋은 거냐고 응? 얼마나 시댁에 가서 우리 욕을 했으면 응? 아이고 병신 형수한테 왜 전화를 해? 응? 응?